네, 돈 걱정 없는 노후 30년. 오늘은 2025년 5월 4일 여기는 수성구인데요. 지금 4층짜리 건물을 보고 계신데 4층에 1층 두 칸이 지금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임대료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장사를 하시는 분이 못 들어오고 있었죠. 자, 이거는요, 그 건물주한테도 크게 위험이 되고 있는데, 왜냐하면 이 건물 매입은 대출을 통해서 대부분 이루어지는데, 건물 공실이 되면은 은행에 어떤 대출을 상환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진다. 결국은 뭐다? 건물주, 조물주의 건물주가 흔들리고 있는 현상이죠. 자, 인구 구조가 모든 걸 바꿔버리고 있습니다. 지금 한국 대한민국도요, 장기 저성장에 들어서고 있는데, 자, 일본에 잃어버린 30년이 되지 않게 하려면은 어떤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할 겁니다. 저는 그 돌파구가 애터미가 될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